오늘은 인덱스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인덱스 그러면 이제 사전적 의미가 목차, 색인 뭐 이런 거, 예전에 왜 아날로그 시절에 도서관에 가면 인덱스 카드 막 이렇게 서랍 기억 열면은 책 목록들 쭉 있고, 그 개가식 도서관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죠? 폐쇄형 도서관이라고 그러나, 이렇게 적어내면은 사서가 이렇게 안에 가가지고 책 하나씩 집어다 주는, 본인이 찾지 않는 그런 도서관 가면은 그 도서 목록 같은 거를 인덱스라고도 했고요. 그 옛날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이제 컴퓨터로 도서관 가면 다 찾고, 그다음에 지수, 뭔가를 이제 가르친다 그래서 영어로 뭐 인디케이터, 이 엄지손가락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는데, 뭔가를 가리키는 거를 이제 지수를 또 인덱스라고 하고, 우리가 뭐 소비자 물가 지수 할 때 Consumer Price Index, 이런 지수나 주가 지수를 가르치는 말 인덱스라고 하는데, 투자 세계에서는 모든 건 상대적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RS 얘기도 나왔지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패시브 투자라는 영역이 주식시장엔 있어요. 분명히 내가 인덱스 펀드를 뭐 5년간 했더니 한 뭐 3, 40% 수익이 났다. 근데 내가 열심히 뭐 기술적 분석하고 기본적 분석했는데 30% 수익이 안 나고 20%밖에 못 냈다. 그럼 사실 헛수고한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그거 가만히 붙들고 5년 있기도 쉬운 건 아니에요. 그것도 노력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주식시장의 패시브 투자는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그것도 어려워요. 근데 어쨌든 뭐 이론적으로는 패시브 투자라는 게 엄연히 한 항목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주가 지수가 30% 수익 났는데 내가 열심히 뭐 이 책에 나온 대로 분석했는데 5년간 했더니 20% 수익 났어. 그러면 사실 10% 못한 거지 않습니까? 그걸 가르쳐 주는 게 이제 인덱스란 얘기죠. 그래서 비교의 잣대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너 평균 대비해서 얼마 했냐. 그래서 요즘 뭐 수능도 뭐 예전 저희 때하고 다르게 뭐 몇 등급 몇 등급 뭐 이렇게 해서 상대평가로 해가지고 학교를 가듯이 요 평균이다. 그래서 뭐 벤치마크란 말 쓰죠. 또 투자자들은 인덱스와 해당 유가증권 시장을 아예 동일시해요. 그래서 코스피는 한국 주식시장을 가리키는 말이죠. 사실 Korean Stock Price Index인데, 그리고 뭐 미국 시장은 야, 어제 미국 시장 어떻게 됐어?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어제 다우지수 어떻게 됐어? 어제 S&P 지수 어떻게 됐어? 그럼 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바뀌었냐? 이걸 묻는 거의 동의어로도 지금 쓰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게 인덱스는 조금 알아둬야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문적으로 들어가면은 어느 한 시장, 다우존스 지수나 S&P 500, 우리나라 코스피, 일본은 뭐 니케이라고 그러죠. 일경인데 한자로. 이 시장 전체를 가리키는 광범위 인덱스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전문적 인덱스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주식시장 조금 하신 분들은, 투자하신 분들은 뭐 MSCI 뭐 선진국 지수에 뭐 한국이 들어가니 마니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 MSCI라는 데가 이제 모건 스탠리라는 회사에서 발표하는 그 specialized 된 전문적 인덱스인데, 여기가 이제 이런 걸 해요. 뭐 바이오텍 인덱스다, 뭐 코리아 소형주 인덱스다, 코리아 인덱스를 뭐 선진국에 넣느니 뭐 개발도상국에 넣느니 해가지고 이 인덱스 전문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ETF 상품 같은 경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인덱스를 추종하는 그 ETF 상품들이 특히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는 것들은 요 MSCI에서 만드는 요 전문적 인덱스를 가지고 ETF 상품을 만든다. 그래서 뭐 요즘 뭐 그 미국에서 잘 나가는 뭐 그 기술주 같은 경우 인덱스를 가지고 ETF 만든 상품들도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이제 뭐 다는 아니지만 이런 걸 가지고 만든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가격 가중 방식이 있고 시가총액 방식이 있는데, 우리나라 옛날 70년대까지 그랬고, 다우존스하고 일본 니케이는 종목들의 시가총액의 합을 그냥 총 주식수로 그냥 나눠가지고 가격을 구하는 방식이고, 시가총액 방식은 이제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기준 시점을 80년 1월 4일 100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80년 1월 4일 날 시작했는데 요때 시가총액이 예를 들면 100조였다. 그리고 그날은 또 100조니까 곱하기 100 하면 100이죠. 100 나누기 100 하면 1이니까. 근데 지금 시점의 시가총액이 3천조 원이다. 그럼 그때 100이었고 여기가 3천조 원이면은 예를 들면은 300? 30. 300조인가? 네, 300조 곱하기 하면 30이니까 곱하기 100 하면 3000이 되는 거죠. 이해가 그럼 3이구나. 30 곱하기 100 하니까 그러니까 3000조 원이 된 거죠. 그렇게 하면은 그동안에 코스피 인덱스는 80년 1월 4일에 비해 가지고 현재 30배 정도 불어났다.
시가총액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모든 주식 자기 해당 주가 곱하기 발행 주식한 걸 전부 합친 거죠. 삼성전자부터 저 코스피 종목 중에 제일 작은 종목까지. 그렇게 해서 구한 거고, 그거는 이제 80년 시점하고 그 다음에 지금 시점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계산해 가지고 한 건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구하는 거고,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대요. 꽤 오래됐어요. 1885년, 그러니까 220년 전에 그냥 상식적으로 다우존스사라는 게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는 그 미국의 경제 전문지 그 들어보셨죠? 그 출판사의 그 설립자이자 편집장이었던 다우라는 사람이 당시 미국 시장에서는 제일 그 큰 산업이 우리 많이 들어봤던 철도 산업이었던 모양이에요. 그 철도 산업에 10개 주식하고 공업 관련 12개 주식 해가지고 22개 주식에 매일 그냥 평균 가격을 낸 모양이에요. 어떤 가격은 뭐 50불이고 어떤 거는 뭐 100불이고 뭐 60불이고 70불이고, 그 당시에 이렇게 차별화가 심했지 않았다 치면은, 아, 어저께 총 거래된 주식을 이렇게 해서 나눠봤더니 평균 가격이 70불이었더라. 그럼 다우지수가 이제 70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70이라고 하지만 거기에는 미국이면 달러가 숨어 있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종목 수도 많지 않았고 주식 간의 그 가격 차가 크질 않아 가지고 그냥 야, 평균 주가 얼마야? 그러면 70불이야. 그러면 한 30종목 내외니까 그냥 그렇게 알아듣는 거죠. 쉽잖아요. 뭐 시가총액이고 뭐 기준 시점 구하고 뭐 할 이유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시작했고, 이후에 이제 한 십몇 년 지나가지고 이제 제조업이 미국에서 이제 커지기 시작하는 거죠. 철도 주식보다는 제조업이 커지면서 96년에 이제 이 회사는 잘 모르겠어요. 아메리칸 카튼 오일 정유회사인 것 같은데, 면화도 하고 정유도 하나? 특이한데, 카튼 오일하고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제 제너럴 일렉트릭 GE, 에디슨이 만든 회사죠. 그 전구 가지고 이제 시작한 뭐 미국 제조업의 대명사. 이렇게 해서 처음에 12개로 구성된 다우존스 산업지수를 만들었는데 처음 발표된 거는 40.94였대요. 이 당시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제 종목이 바뀌었고, 이제 이게 30종목밖에 안 되다 보니까 미국 산업의 이제 변천을 쉽게 파악하고 있는데, 얼마 안 됐죠. 몇 년 전에 그 제너럴 일렉트릭이 다우존스에서 쫓겨났다는 신문 뉴스 보셨죠. 망하진 않았는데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주식에서는 이제 탈락한 거죠. 작아진 거죠. 쪼그라들고 이제 사람들도 관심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인덱스를 또 보면은 이게 산업의 이게 흥망성쇠를 또 알 수 있는 그런 역사적 지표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주식의 액면가가 모두 동일했을 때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예전에 우리나라도 상법에 모든 주식의 액면가는 5,000원이었잖아요. 지금은 100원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정해져서 삼성전자 주식의 액면가는 100원이에요. 그 100원짜리가 지금 8만 원에 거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800배로 거래되는 거죠. 100원 대 8만 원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평균 주가를 내버리면 어떤 거는 5,000원이고 어떤 거는 뭐 10,000원, 10,000원짜리는 없구나. 뭐 500원짜리도 있고 1,000원짜리도 있고 100원짜리도 있으니까 평균 주가를 내는 게 의미가 없는데, 과거에 이렇게 뭐 미국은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다 액면가가 거의 뭐 1불이었는지 2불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우리나라도 예전에 80년대에는 대부분 주식이 뭐 10,000원, 2만 원, 뭐 비싸면 한 5만 원, 뭐 증권주 같은 게 이랬던 것 같으니까 평균 주가가 뭐 3만 원이야 이러면 금방 알아들었는데, 지금은 이래가지고는 안 되니까 우리나라 이제 일찌감치 잘 바꾼 거죠. 그래서 시가총액 방식으로 전부 바꿨다. 근데 아직도 그 미국의 S&P 500은 그렇게 쓰고 있지만, 여기 이 다우존스 산업 평균 지수나 우리가 일본에 많이 쓰는 니케이 225 종목, 요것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미국도 일본은 예전에 아마 50엔인가 그랬거든요, 액면이. 근데 이제 일본도 바뀌었는데 요게 지금 한 28,000 정도 되는데, 그 니케이 225의 평균 가격은 28,000엔이란 얘기죠. 근데 그거보다는 이제 뭐 토픽스 이런 도쿄 증권거래소에 이제 한국 코스피 같은 주가 지수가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한번 자리를 잡으면 사람 속에 아마 지금도 뭐 미국 주식 시장 투자한다고 해도 야, 어제 S&P 500이 어떻게 됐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보다는 야, 어제 다우지수 얼마 올랐어? 이게 더 아마 아직은 더 익숙하지 않나 싶어요. 워낙 그 사람들한테 한번 이렇게 입에 붙은 거를 바꾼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라는 거고, 그래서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지금 한 거의 뭐 3만 가까이 올라왔는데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이게 이제 다우존스 그래프인데 아까 47불인가 뭐 시작했다 그랬죠?
지금 3만 불, 뭐 배당이 빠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훨씬 더 많이 오른 겁니다. 누가 계산했더니 뭐 90년대 말에 한번 계산했더니 한 50만 불 정도 된대요. 다우존스를 초창기에 1불 투자한 사람이 110년 뒤에 얼마가 됐을까? 그럼 배당까지 다 감안해서 또 투자하고 또 투자했으면 한 50만 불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주식 갖고 있는 사람 무조건 <laughs> 대박 난 거죠. 근데 이제 오른쪽은 어쨌거나 요건 이제 그냥 단순 5천, 만, 15,000, 2만 이렇게 그린 거고, 사실은 이제 요렇게 보는 게 정확하죠. 10에서 100 되는 게 10배고 100에서 1000 되는 게 10배고 1000에서 만 되는 게 10배니까 이거 로그 그래프라고 그러죠. 학교 다닐 때 로그 배운 거죠. 요 정도 이제 오른 게 맞는데 이렇게 보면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도 않는데 하여튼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그래프 보실 때 너무 이런 거에 놀라지 마시고 이게 사실은 맞죠. 예, 이렇게 보는 게 맞는데 이런 그래프도 로그 그래프도 있다라는 거 프로들 이거 많이 쓰는데 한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코스피 지수하고 우리나라는 이제 200 종목 가지고 주가지수 선물 거래를 우리나라가 이제 96년에 도입했는데 그거 위에 가지고 이제 인덱스 펀드도 필요하고 해가지고 이제 200 종목만 추린 코스피 200이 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좀 알아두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이제 80년대 초에 100에서 시작해서 지금 3100까지 올라와 있고, 코스피 200은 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것도 제가 봐서는 아마 배당을 포함하면 훨씬 높을 거예요. 근데 이 전체를 가지고 인덱스를 만들면 중간에 망해가지고 빠져버리는 종목이 있을 수 있죠. 특히 IMF 같은 때는 뭐 재벌회사들 부도 엄청 많이 났죠. 그리고 지금도 한 해 몇 종목씩은 또 빠져나가요. 또 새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인덱스 펀드를 이렇게 전체 종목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있어서 실제로 인덱스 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항상 잘 거래할 수 있고 미리 예고를 해가지고 이렇게 200 종목만 따로 만든 게 이제 그 코스피 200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한 말씀만 더 드릴 것 같으면 그러면 중간에 빠지고 새로 들어오는 종목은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가 계산할 때 나올 수 있죠. 요 계산할 때. 그거는 분자 분모에서 다 양쪽 다 차감해 버리고 계산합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지금 예를 들면은 처음부터 삼성전자가 있어서 그렇지, 삼성전자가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나라 전체 시가총액이 2천조가 좀 넘는데, 2천 몇백조 되는데 삼성전자가 한 30% 차지하거든요. 그럼 삼성전자가 만약에 올해 상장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80년대 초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100조였는데 어저께까지는 예를 들면 2000조였다가 삼성전자가 들어오면 2500조가 됐다. 그럼 갑자기 지수가 500이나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양쪽 다 빼고 계산한다. 그래야 공평하잖아요. 분자 분모에서 다 빠진 거든. 그렇게 계산하는 거니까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오거나 나간 종목들은 서로 다 분자 분모에서 차감하고 계산하니까 주식시장이 어떻게 변동했는지를 역사적 흐름을 쭉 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다음에 한번 설명드리고, 조금 지나긴 했는데 참고로 GDP 계산할 때 우리나라 국민소득 있죠. 국민소득 계산할 때는 그것도 이제 인덱스자 비슷한 건데, 국민소득 1인당 뭐 3만 불이냐 만 불이냐, 옛날 뭐 경제개발하기 전엔 뭐 우리나라 뭐 100불도 안 됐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100에서 그것도 지금 3만 됐으니까 예를 들면 다우존스만큼 올라간 건데, 한국의 GDP가 그렇잖아요. 지금 한 50년간? 60년 됐나 벌써? 네. 근데 GDP는 새로 들어온 거 다 합친 거예요. 이해가 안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옛날에는 물을 수도꼭지 틀어서 먹지 이렇게 사 마시지 않았잖아요. 그럼 예전 GDP에는 물을 생수 사 먹는 건 없었어요. 또 예전에는 이렇게 집안에 도움이 있으면은 이렇게 월급을 잘 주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와서 밥 먹고 시집 갈 때 뭐 이렇게 좀 챙겨서 보내주고 용돈 좀 주고 또는 뭐 할머니 친척들 쓰면 이렇게 돈 안 줬잖아요. 그때는 그런 분들, 지금도 우리 어머님들의 가사 서비스는 대체로 월급 안 받고 그냥 일하시잖아요. 그 GDP에 안 잡혀요? 근데 이제 가사 도우미한테 직접 돈을 주기 시작하면 GDP에 다 잡히고, 또 육아를 하는데 애들을 유치원 보내고 뭐 어린이집 보내면 또 돈 다 주잖아요. 그 GDP에 잡혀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100에서 3만 됐으니까 300배 부자 된 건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GDP가 막 이렇게 늘었는데 그럼 뭐 엄청나게 부자가 됐고 그 당시 60년대에는 뭐 300배 가난했냐? 또는 저기 엊그저께 저 무슨 쿠데타 났다 그러면은 뭐 미얀마, 버마 거기 제가 2015년인가에 뭐 한 6개월 이상 가서 뭐 일한다고 거기서 살기도 하고 그랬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 한 2,000불 안 되거든요, GDP가. 그러면 우리나라보다 그러면 1,500불이다 그러면 우리나라보다 20배 가난하냐? 꼭 그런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소득이 되게 늘었어도 예전보다 우리 이렇게 쓰는 것도 많잖아요. 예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물은 그냥 사 먹지 않았는데 지금 또 소득은 늘었지만 사 먹어야 되고, 뭐 가사 도우미를 쓰더라도 예전엔 그냥도 쓰고 했는데 뭐 같이 밥 먹고 살기만 해도 썼는데 지금은 또 다 줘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GDP가 30배 늘었다 그래서 막 30배 부자 된 거다라고 볼 수는 없다. 지금도 GDP에 잡히지 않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우러져 가지고 총체적으로 보는 거지. 물론 이제 GDP가 늘어가면 내가 돈을 쓸 수 있는 게 분명히 늘어나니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지긴 하겠지만 꼭 그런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지수하고 제가 이렇게 자료를 작성하다 보니까 아, GDP는 이거하고는 틀리게 새로 돈 잡히는 건 다 새로 잡힌 거지, 이 생각이 들어서 경제 상식 삼아서 돈 소득 되게 많이 는 것 같은데 나 별로 부자 왜 안 된 것 같지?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왜? 쓰는 게 많으니까. <laughs> 예전에 그러니까 아마 미얀마 같은 사회에 가면은 아마 한 50만 원, 100만 원 있으면 충분히 해피하게 살잖아요. 예, 왜냐하면 돈 안 주고도 해결되는 게 많고 또 돈을 주더라도 싸니까. 아, 그래서 조금만 옆에 베트남에도 그래서 그 동남아 제가 담당해서 뭐 일을 했는데 그 공장에서 한 2, 30만 원 받고 일하던 특히 남자 그 직원들이 그렇게 그만두는 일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금방. 베트남 같은 데서. 왜냐하면 그거 가지고 도시에 나와서 일을 해도 방세 내고 뭐 술도 조금 먹고 뭐 담배 이런 거 비싸요, 거기도. 그러니까 빚만 잔뜩 진다는 거예요, 도시 생활하면은. 뭐 제가 성차별하는 건 전혀 아니지만 무슨 나이키 태광 공장 같은 데 일하는 여자분들은 뭐 그런 거 안 하고 알뜰하게 해가지고 뭐 시골에 돈도 붙이고 하면서 장기 근속을 하는데, 이 저 남자 젊은 직원들은 와가지고 살다 보면은 자꾸 빚만 늘어가지고 한 뭐 6개월 1년 지나가니까 수지가 안 맞아. 그래가지고 다시 그냥 시골로 그냥 가도 거기서 그냥 지내도 뭐 특별히 돈 없어도 그냥 또 거기선 빚은 안 지니까 <laughs> 좀 답답하면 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반드시 뭐 우리나라가 뭐 베트남이 지금 국민소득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3,000불이고 우리는 뭐 3만 불이라 그래서 10배 더 잘 사는 지수처럼 계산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GDP 계산하는 거하고 뭐죠 이거 주가지수 인덱스 계산하는 거는 좀 차원이 거기서 살짝 살짝 다른데 엄청난 차이죠. 다르다 해서 요렇게 GDP와 인덱스를 이해해 주시면 경제 상식에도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오늘은 뭐 여기까지 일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